아, 시원하다. 와. 아, 죽인다. 아, 이 노래가 나오다니. 1부터 10까지 다 맛있네요. 양념을 되게 잘하시는 것 같아요. 그리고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눌러주실 거죠?
네, 존경하고 사랑하는 구독자분들 안녕하십니까? 택제입니다. 자, 오늘은 보수동에 왔습니다. 오늘은 오마카세, 이모카세가 아닌 1인 2만원에 10가지 안주가 나온다는 언니카세 소주 한 잔 쭉쭉쭉 먹으려고요. 아, 언니카세. 언니분이 어떤 분이실지 궁금한데요. 여기 위치는 보수동 책방 골목에서 한 300m 정도 떨어진 골목에 위치해 있어요. 자, 여기입니다. 와, 간판도 특이하네요. 건강탕제원? 와, 여기 있네. 언니카세 전문점. 건강탕제원은 뭐지? 1인 2만원. 아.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예, 예약했거든요. 예. 1인 언니카세 2만원. 아, 소주는 5,000원. 소주 많이 먹어드릴게요. 해산물 안 드시거나 적게 드시는 분들은 미리 말씀해 주세요. 절대 그럴 일 없지. 해산물 무조건 먹어야지.
술은 뭐로 드릴까요?
아, 술은 카스 하나하고 대선 하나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첫 번째 안주 소라, 완두콩, 초장. 와, 오디하고 유자청 샐러드. 오, 죽. 소라인가? 맥주, 소주. 일단 한 잔 말자. 아, 소라에 한 잔 하시죠. 자, 아, 반갑습니다. 아, 시원하다. 소라. 와, 딱 빼가지고. 초장에.
너무 맛있다.
소라도 하나도 안 비리고 쫄깃해요. 신선하다.
좋다, 좋다. 와.
소주 먹기 전에 죽으로 속을 달래줘야지. 아껴놨다가 나중에 좀 더 먹어야지. 내장, 해삼, 아, 미더덕 회, 또띠아하고 고기, 야채, 아, 샐러드. 와, 이거 소주 안주잖아요. 와, 너무 좋은데요. 한 잔 더 탈게요. 지금 좀 아까 흥분했다.
아유, 아, 이게 지금 최고다.
<laughs> 와. 자. 아, 좋다. 해삼, 내장하고 같이. 오이씨.
최고다.
오씨. 꼬독꼬독하네. 안 비려. 샐러드. 뭐, 와, 햄하고 뭐 야채하고 다 들어갔네. 맛있어요. 와, 진하다.
맛있었으면 좋겠다.
부드럽고 진해요. 한 잔만 딱 더 말까요? 와, 여기 너무 좋은데? 여기 2만 원밖에 안 한다고?
와, 좋다.
아, 미더덕 한번 먹어보자.
진짜 맛있네.
난 초장 안 찍고 그냥. 바다다, 바다. 다 먹어야 돼. 쪽쪽 빨아야 돼. 바다, 바다.
이거 못 먹는 사람 못 먹는다, 이거.
야, 이걸 왜 못 먹지? 너무 맛있는데. 근데 신선함이 딱 느껴지네요. 아.
또띠하고 야채하고 딱 넣은 거. 맛있네. 근데 이건 맛있을 수밖에 없는 맛이다. 아까 요거에 이거 계란 샐러드 올려서 먹으면 더 맛있었겠다.
그렇지.
<laughs>
번 있었으면 좋겠다.
드셔보세요. 맛있습니다.
계란 노른자 맛이 이렇게 확 느껴지는 샐러드 진짜 오랜만이다.
맞죠? 근데 재료가 다 신선하다. 와, 어디 한번 먹어보죠.
와, 와, 좋다.
아, 유자청하고 어지 특유의 그 진한 맛이 확 느껴지네. 와, 이 소주 한 잔. 아, 좋다. 저는 이 중에 아까 소라하고 계란 샐러드하고 미더덕회 대박. 와, 이거 쩐다.
근데 음,
미더덕회 이거 그냥 먹어요. 짭조름한 맛이 있기 때문에 초장 찍어 먹을 필요 없어요. 이 뭐예요?
안심탕수육.
오, 감사합니다. 안심탕수육. 짭조름할 것 같아. 찍먹이 좋은데. <laughs> 맛있다.
튀김옷 없이구나.
안 질기다. 일단 안 질겨요. 그냥 튀김옷이 없다고 했잖아요, 제가.
아,
고기만 딱 있다니까. 소스 좋지 않아요?
응.
와, 부먹해도 되겠다.
해가지고 뚝배기 꾸덕꾸덕한 거 좋고.
와, 소스 먹으니까 짭조름하다. 야채의 깔끔함도 있는데 진하다. 와, 맛있다. 맛있어. 소스 맛있네. 아, 완전 우리 스타일이지. 조금 조금씩 많이 먹을 수 있는.
조금씩.
근데 또 퀄리티도 있고.
어.
아, 오늘 좀 빨리 시작하는 것 같은데? 좀 빨리 달렸나?
미안해. 지금 앉은 지 우리 아직 30분 안 됐어.
아, 30분 안 됐어요? <laughs> 아, 진짜?
30분 안 됐디.
아, 진짜요?
30분 안 됐는데 두 명인데.
아, 30분 안 됐네.
20분도 안 됐지.
아, 맞네, 맞네. <laughs> 맞네. 아. 아니, 이래 많이 나오면 이 식당은 소주를 많이 팔아줘야 됩니다.
그러려면 좀 천천히 먹어야 돼.
아, 그게 맞네, 맞네. 예. 아, 근데 천천히 먹을 수가 없잖아요. 이게 다 안주인데. 아삭아삭하다. 쫄깃하고. 새콤함도 그렇게 심하지 않네요. 근데 여기 딱 족발 딱 넣어서 먹으면 진짜 맛있겠다. 뭐 어차피 냉채 족발이잖아요. 이렇게 먹으면.
그렇지.
예. 아, 근데 이게 물건이네요. 탕수육이고, 아, 이게 물건이네. 아, 행복하다. 아, 지긴다. 아, 이 노래가 나오다니. 갑자기 소주 한잔 하시죠. 이 노래 나오면 소주 한잔 해야지.
먹어야 된다.
예.
나왔으니까.
와, 이 묵은지인데. 아, 등갈비, 우동사리까지.
어.
와. 와. 와, 끝났다, 끝났다, 끝났다. 와, 좋다. 이거 한 병 반, 이거 한 병 반.
어.
예, 와.
감사합니다.
형님, 일단 한잔 하시죠. 와, 아, 흥분된다.
아, 근데 가격이 너무 저렴한데? 어떻게 이렇게 저렴하지? 아, 소주를 더 먹어야 되겠다. 일단 고갈비부터 간장 소스에 찍었어. 와, 촉촉해요. 일단 사장님께서 음식 솜씨가 좋으시네. 와, 진짜 대박이다. 이 모든 걸 다 하시잖아, 혼자. 진짜 1부터 10까지 단점이 안 보이는 느낌? 10가지 안주가 이렇게 나온다고 하면은 단점이 보일 수도 있잖아요. 근데 단점이 안 보이는 것 같아.
야,
감사합니다. 일단 국물부터.
대박 뜨거울게.
국물. 오, 씨. 간이 안 세다. 약간 진짜 참치 김치찌개 느낌이 딱 나요. 간 자체가 안 자극적이어서 좋네. 등갈비 한번 보자. 와, 진짜 뜯어야지.
맞아요. 자극적이면
와, 깜짝 놀랐다. 저는 세게 뜯으려고 준비했는데 시장님 세게 안 줬는데도 그냥 뜯기는데요. 진짜 맛있어.
내 제주 노래.
아, 노래.
네.
맞네. 이게 최고지.
와,
이거 여기에 집중해야 됩니다, 지금. 이거 장난 아니야. 자, 아, 우동. 우동 그냥 우동이지 뭐. 네. 아, 예. 아, 감사합니다. 이거는 사실 소주 한 잔 하고 먹어야 돼.
어쩔 수 없다.
아, 자, 육회가 일단 기본적으로 쫄깃한데 양념 자체가 간장 베이스잖아요. 약간 짭조름함이 강한 스타일은 아니에요. 신기하네. 짤 것 같은데 안 짜네.
응,
양념이 맞죠? 엄청 짤 줄 알았는데 안 짜네. 근데 사장님이 간 자체를 막 엄청 세게 하거나 엄청 약하게 하거나 이런 느낌이 아니다. 맞죠, 맞죠. 딱 그냥 누구나 딱 좋아할 수 있는 간?
그렇지.
그런 느낌이에요.
딱 기본.
와, 참치 내장 젓갈. 와, 먹어보자. 오, 신기하다. 이게 치즈잖아요. 참치 내장 젓갈에 이거 치즈하고 같이 섞였다고 해가지고 참 먹었을 때 인상이 딱 쓰일 뻔 했는데 갑자기 치즈의 부드러움과 진함과 고소함이 싹 올라오니까 서로 합쳐지니까 되게 매력적이네. 하나만 더 주시면 안 돼요? 아, 먹어도 되죠.
먹어.
예.
어.
와, 씨.
섞어서 이거까지 해갖고 막 이거는
오, 신기하다. 이 짭조름함과 부드러움에 약간 합이 좋네.
너무 좋다.
아, 근데 이 식당은 무조건 알려져야 돼요. 이런 좋은 식당은 무조건 알려져야 돼요.
그치? 어, 상관이
상권이 좋은 편은 아니니까 무조건 알려져야 되는 거죠. 외관만 보면 그냥 일반 나이 있으신 여자 사장님께서 김치전이나 막 파전이나 뭐 돼지 껍데기나 이렇게 나오면서 뭐 이렇게 할 것 같은데 그렇지가 않고 반전에 반전에 반전을 딱 우리한테 전해주는 그런 식당인 것 같아요.
그렇지.
저희 단골 하죠.
요 상권에서는 진짜 매력적인 것 같아.
그러니까. 아, 무조건 먹자. 간장게장 진짜 맛있을 것 같은데요? 딱 올려가지고 잘 익은 김치 올려가지고.
아, 작은 게 간장게장. 와, 양념이 대박이네 진짜.
근데 양념 대박이다. 와.
와, 짭조름하니 좋네. 진한 맛도 있고.
그래, 거기까지 돌아왔다. 거제리?
아, 풀치볶음도 나오심. 와, 끝이 없네.
저 대박인데, 와.
와, 맛있다. 간을 되게 잘하신다, 맞죠? 이런 식당은 그렇게 말하잖아요. 걸타선이 없다. 간을 이렇게 잘하시지?
아, 근데
사장님, 진짜 너무 맛있네요.
아, 감사합니다.
1부터 10까지 다 맛있네요. 보수동 탕제원 된 게 왜 보수동 탕제원이에요?
아, 저희가 그냥 간판을 뗐는데, 전에 계신 분 뗐는데 저게 나왔어요.
그렇죠, 예, 그렇죠.
아, 네이버에 검색하면은
보수동 건강 탕제원. 이렇게 해야지 나와요.
아니, 지금 그렇게 나와요.
그렇게 나오구나. 예, 맞아.
여기 이 자리가 이제 탕제원이었었나 봐요.
그러니까, 예. 예.
원래 고깃집이었는데 고기 전에 탕제원이었나 봐요.
아, 양념을 되게 잘하시는 것 같아요.
제가 싹 다 만들어요. 이거 소스랑 이거 다 만들어요.
그러니까, 예, 소스를 되게 잘하시는 것 같아요, 진짜.
초장 다 만들어요. 과자 쓰는 거 없어요, 물론.
와.